시온 씨, 시온 씨, 뭐 하세요?
에?
뭐 하세요?
아, 준비 중, 준비 중. 눈썹 어때요? 막 약간 튀어나온 데 없어? 괜찮아요? 자연스럽게 잘 그려졌어요?
빨리 출근 준비나 하시죠.
아니 어때요? 출근 준비하고 있잖아요. 어때요?
똑같아요, 평소랑.
아니에요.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지금. 옷을 골라야겠다. 이거랑 이거? 뭐가 더 나아요? 긴팔은 어때요?
덥지 않을까요?
이거요?
덥지 않을까요?
아니 약간 그냥 더운 건 문제가 아니야 지금.
혹시 지금 수아 씨 때문에 이렇게 차려입는 거예요?
예? 뭔 소리예요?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아
왜 오늘따라?
근데 좀 좋아하는 것 같긴 해요, 그죠?
네. 시온 씨를요?
아니 아니, 어, 내가 뭐 틀린 말 했어. 저번에 말하는 것까지 같이 들었잖아요.
아 몰라, 나 이시온 좋아하는 것 같아.
에? 그렇긴 한데 뭐 좋아하는 거 같아라고 하셨으니까 아직 모르죠.
좋아하는 것 같다가 그러면은 뭐, 뭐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닐 수도 있죠. 혹시 몰라요.
아 진짜 연애 한 번도 안 해봤죠? 연애 한 번도 안 해봤죠?
해봤어요.
여자 마음을 그렇게 몰라 진짜. <laughs> 어이가 없네 진짜. 아 찍지 마요. 뭐 하는 거야?
왜 맨날 이것만 입어요?
근데 네?
왜 맨날 이것만 입어요?
예쁘잖아요. 근데 좋아하는 거 같긴 해, 그지? 백 퍼센트야 진짜. 감이 촉, 촉이 왔어. 무조건 좋아하는 거야.
근데 시온 씨도 수아 씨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아 뭔 소리예요. 그 누나가 날 좋아하는 거지.
시온 씨는 안 좋아하세요?
응, 안 좋아하지 나는.
그럼 혹시 모바일 게임은 좋아하세요? 고퀄리티 원작 웹툰을 초월 구현한 게임이 하나 나오는데 그 칠월 이십육일에 정식 오픈이거든요.
이게 맞나? 아 비켜봐요 비켜봐요.
<laughs> 이십오일까지 사전 등록하시면은.
아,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자꾸. 뭔 소리야. 뭐, 뭐 하는 건데 진짜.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약간 젖은 머리 스타일링?
머리가 뭐 자라고 있어요?
아 뭔 소리예요. 드롭컷이에요 드롭컷.
아, 알겠습니다.
어이가 없네 진짜.
머리 뭐 잔디가 자라는 것 같아요.
잔디가 자라는 건 아니고 드롭컷이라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알겠습니다.
아시죠? 아 맞다, 그거 챙겨야지. 에어팟 맥스.
시온 씨 늦었어요, 늦었어요. 그 뭐 보가 보여요? 그렇게 가까이 가면?
아 안 보이네. 눈 꼭 꼈어요?
<laughs> 부담스러워요. 오지 마세요.
아니 아니 거울 좀 잠깐 보게. 그냥 기다려봐 기다려봐. 눈썹 어때요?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오늘 좀 날카롭게 그렸어요, 남자답게.
뭐가 남자다워요?
어때요?
똑같은데.
외상태 괜찮죠?
아, 똑같아요.
아니 코털 있는데?
<laughs> 아이 진짜.
오케이. 오늘 약간 입술 좀 빨갛죠?
네?
입술 좀 빨갛죠?
아, 뭐, 뭐.
앵두죠, 앵두.
<laughs> 뭘 앵두예요.
오케이, 오케이. 입냄새 어때요?
아,
오늘 존나 깨끗이 닦았거든. 혹시 모르니까.
뭘 몰라요?
예? 아, 혹시 모르니까.
뭘 혹시 몰라요? 너무 설레발치는데.
오늘 약간 좀 향긋한 냄새 나지 않아요?
아, 뭐.
오케이, 일단은 얼굴 완벽하고.
뭐라고요?
완벽하잖아 지금.
똑같아요.
바지는 어때요? 길이 요 정도? 기장감 어때? 기장감. 이렇게 접는 게 낫나?
시온씨, 기장감 말고 느슨해진 모바일 게임 씬에 긴장감을 불어일으키는 게임이 하나 나왔거든요.
예?
신의 탑 새로운 세계라고.
예?
아, 아니.
뭐라고요?
아, 혹시 칠월 이십육일에는 뭐 하세요?
예?
혹시 시간 되시면 무려 십일만 구천 원의 사전 등록 혜택이 기다리고 있는데 한번 해보시는 것도.
예? 예?
뭐 하시는 거예요?
예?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아니에요.
예?
아, 아니라고요.
예?
아니라고요. 그냥 출근하세요.
뭐, 뭐라고요?
출근하세요. 그냥 출근하세요.
뭔 얘기한 거예요? 기장감 괜찮아요?
똑같아요.
오늘 하체 완벽하고 오늘 완벽한 퍼펙트 데이.
뭐 이렇게 완벽한 게 많아요.
오케이. 자연스럽게 가자고.
빨리 들어가세요, 빨리.
아, 나 못 들어가겠어. 형 먼저 들어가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수아나 카이.
카이요? 수아 누나 카이는 또 처음 들어보는 인사네.
쪽팔려. 어우 씨, 쪽팔려. 수아 누나 봤어요?
네? 뭘요?
수아 누나 입, 입은 거 봐봐. 존나 예뻐.
뭔가 좀 다르게 입고 오시긴 했.
그니까 나 좋아해서 그런 거라니까.
약속이 있겠죠.
아, 뭔 소리예요. 여자는 그렇게 행동 안 해요. 남자 좋아할 때.
뭘 그렇게 잘 알아요?
내 인스타에서 봤어요.
야, 이시온!
에?
너 이거 마감 때 완전 엉망으로 하고 갔더라.
또 무지개 느낌으로 했는데?
아니야, 아니야. 원래 빨간색이나 하얀 색깔이 앞, 앞에여야 되는데 이거 하얀색도 앞도 아니고 빨간색도 앞도 아니고 보라 색깔이잖아.
어, 그니까 이게 그니까 노란색은 항상 여기, 그니까 노란색은 항상 여기였는데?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 어제 마감을 제대로 하고 갔어요. 어제 검사까지 받고 갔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이게 뭐가 아니에요. 아니 뭐 하는 거야?
뭐 하세요?
일하잖아요.
아니 그니까 여기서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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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좋아하네.
좋아하는 거 맞잖아요.
부끄러워하시는 것 같긴 하네요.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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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날 왜 좋아하지?
아니, 이거 빨리 고치라고.
아, 네 알겠습니다. 아니 왜 왜 피하는데 왜 왜?
두 분 다 일 안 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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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일 안 하세요?
예? 예? 예?
일 안 하시냐고.
예?
하고 있잖아요.
예? 하고 있는데요?
하고 있잖아요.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하고 있는데요?
혼자서 이상한 소리 하네.
그니까 뭐 자기 먼저 뭐, 뭔 소리 하는 거야?
자기가 일 안 하면서.
개꼰대야 진짜.
진짜 이상해.
일하고 있는데.
왜 저래?
그니까 왜 저래?
왜 저래?
둘이 환상의 커플이네요.
예? 예?
<laughs> 아니야.
예?
예?
아니, 잘 어울리신다고.
뭔 소리예요?
잘 어울리신.
뭐라고요?
뭐라는 거야?
환상의 뭐?
<laughs> 커플이.
이제 막말하네.
환상의 뭐? 환상의 뭐?
커플.
막 붙이네 막.
<laughs> 커
어울리긴 하는 것 같아요.
할 말 다 하네.
뭐라고요?
환상의 커플이라고요.
예?
예?
뭔 소리 하는 거야 진짜. 이상한 소리 하지 마요. 괜히 그런 거, 괜히 이런 거 엮어 막 어른들이.
막 하네 진짜로. 그러니까 재밌나봐 저런 게.
그니까 그니까 하나도 재미없거든요?
개 재미없어요 진짜로.
진짜 재미없어요. 하나도 재미없어요.
여- 입꼬리가 막 올라가시는 것 같은데.
뭔 소리 하는 거지? 아, 잠깐 일로 와봐요.
<laughs> 왜요, 왜요?
좋아하는 거 같죠? 그러니까 약간 좀 느낌이 느낌이 잠깐 조금이라도 뭔 말인지 알지?
아, 조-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어, 그죠 그죠.
네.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파악을 해야 돼. 누나가 나를 왜 좋아하는 걸까요?
그래서 뭐 그때 진상 처리하시는 거 보고.
맞네 맞네. 내가 내가 평소엔 안 그러다가 진상 처리할 때 약간 멋있게 이렇게 하니까 거기에 반했네.
예, 예.
그죠?
그런 것 같아요. 네.
그죠 그죠. 오케이. 왜요?
어?
뭐가요?
목소리가 왜 그래?
아 이거 왜 왜 왜?
일해.
어, 이, 이럴 거예요.
일하라고. 그리고 여기에 하지 마 그렇게. 여기 이렇게 몸 이렇게 하지 마.
에? 왜 자꾸 싫어하는 척을 하지? 갑자기? 방금 그런 컨셉이 맞았잖아요.
그 평소 하던 대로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니야. 그 모습에 반한 게 아니라니까? 아, 여자 마음 이렇게 몰라요. 에?
인스타에서 네? 배우셨다면서요.
인스타가 빅데이터예요. 어? 다시 한번 보여줄게 내가.
아, 누나 줘. 내가 할게.
아, 내가 할게, 내가. 아, 내가 할게, 내가.
아니야, 아니야. 줘, 줘. 아니야.
내가 한다.
아, 줘, 내가.
아, 내가 한다고. 나 한다고. 내가 할 수 있는데. 아이씨, 할 수 있는데. 못하면 내가 너한테.
뭐 한 번 했으면 내가 뭐 갑자기 도와준다? 아니, 내가 한 번에 못하니까 내가 도와주려고 그런 거지. 내가 뭐 도와주려고 일부러 막 가가지고 내가 도와주려고 그런 건가?
야, 이시온 다 들려.
그럼 내가 뭐 그렇게 해가지고 뭐 도와주려고 그런 거야. 선의 마음으로 도와준다고 그런 거야. 뭐 피디님 그렇게
야, 다 들린다고! 뭐라는 거야? 삐진 거예요?
네?
삐진 거예요?
그러신 것 같아요.
귀여워.
뭐라고요?
네? 아, 뭐가요?
귀엽다고. 귀엽다고요?
아니요. 저 아니 이거 이거 귀엽다고 이거 이거 정리하고 있었잖아요.
귀엽다고 하셨.
귀엽죠?
그 시온 씨 삐.
이거 이거 이거요.
시온 씨가 귀엽다.
진짜 이상한 말 하지 마세요, 진짜로.
그 구두까지 신고 오시고 오늘.
저 원래 구두 잘 신어요.
혹시 시온 씨 신경 쓰여서
저 뭐라는 거야? 내가 그렇게 말한 적도 없는데 자꾸 이상하게 계속 나한테 확인하고. 음,
두 분 다 오늘 되게 엄청 신경 쓰시고 입고 오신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진짜 이상한 사람이네.
그러니까 이상한 사람이야.
뭘 신경 써요? 신경 하나도 안 썼구만.
그러니까 신경 하나도 안 썼구만. 이 누나 평소대로 입고 왔구만.
이게 뭘 평소에요? 아까 이쁘다고 막.
네네, 오, 예! 예! 소리 하는 거야. 무슨 무슨
아, 진짜 기분 개 짜증난다.
그러니까
야, 니 빨리 일이나 해. 니가 일 안 하니까 그러는 거 아니야? 야, 개 짜증나니까 그냥 가게 문 닫자. 닫자고! 가게 닫자고.
가게를?
어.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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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닫자고. 일하 개 짜증나니까.
어? 그럼 가게 문 일찍 닫으시면 두 분이서 데이트 하시는.
아, 예! 예!
아, 뭐라는 거야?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뭘 뭐라고요? 두 분이서 데이트.
예! 예!
아!
예! 뭔 소리에 뭐 하는 거예요?
두 분이서 한번 데이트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 뭔 소리에 뭔 데이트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냥.
누나, 오늘 뭐 끝나고 뭐 해?
야, 끝나고 뭐라든 네가 뭔 상관이야!
아니, 끝나고 뭐 하냐고 물어본 거잖아.
뭘 하든! 뭔 상관!
아니잖아요. 아, 형 말대로 하면 안 되잖아요.
왜 남 탓을 하세요?
남 탓하는 게 아니고 형이 그렇게 하라고 한 거잖아요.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형님 듣고 야 진짜 뭐 야, 내 들으라고 그 피디님 말 들었어요? 나도 그 수아이 누나 나 좋아한다고 그러니까 부담스럽지 않게 하려고 나도 노력 많이 했어요. 나도 노력 많이 하고 나도 옷 매면서 이렇게 다듬고 옷도 뭐 새로 사고 그리고 내 목동까지 가서 십만 원 돈 주고 이거 신발까지 다 사고 나도 노력 많이
목동까지 가서 신발을 사셨어요? 십만 원에?
예.
클릭 한 번이면 십일만 구천 원의 사전 등록 혜택을 주는 게임이 나왔다고 하는데 해보시겠습니까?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신의 탑 새로운 세계.
지금 그걸 왜 얘기해요? 지금 상관도 없는 얘기를. 아, 짜증나 죽겠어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로.
이거 지금 보너스 드릴게요.
얼마요? 그걸 왜 지금 얘기해요? 칠월 이십육일 정식 오픈.
아, 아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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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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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수아 씨랑 같이.
칠월 이십육일 정식 오픈 하고 있잖아요.
아, 아니 수아 씨랑 같이 해주세요. 아, 수아 씨랑 같이.
수아 누나랑 같이 해야 돼?
네네네.
수아 누나랑 같이 하면 얼마 줘요?
두 배로 드릴게요.
수아 누나가 나와야 된다는 거죠?
네, 같이 하면.
칠월 이십육일 정식 오픈! 신의 탑 새로운 세계.
아, 뭐 하는 거야 진짜로.
아, 나도 사정이 있어 누나.
알았다고. 근데 왜 갑자기 그러냐고. 깜짝 놀랐네. 아, 그걸 왜 지금 얘기해요!
준비되면 얘기해. 자, 하나 둘 셋. 신의 탑 새로운 세계!
신의 탑! 새로운 세계!
칠월 이십육일 정식 오픈이라는데요?
그래서 칠월 이십오일까지 사전 등록하시면 십일만 구천 원의 실제 판매 패키지를 받을 수 있어요.
십일만 구천 원의 실제 판매 패키지? 얘네 남는 거 있어?
와우!
수아, 시온과 함께 하세요.
고생하셨습니다.
됐어요?
네, 끝났어요.
됐어요?
야, 이제 일해!
어, 아직도 화난 것 같아. 어이없어 진짜.
뭐 가서 한번 얘기해 보세요. 오늘 뭐 하나.
아, 오늘 얘기 안 할래. 저도 그냥 나도 뭐 자존심이 있지 뭐 저렇게 계속 화내는 사람한테 뭐 하고 싶지 않아요?
나 오늘 본가 가.
그걸 갑자기 왜 얘기해 주는데?
다음에 놀자고.
나중에 언제 나도 스케줄 바쁜 사람이야. 나도 지금 적어놔야 돼.
나중에.
그러니까 나중에가 언제냐고.
혹시 그러면 칠월 이십육일은 어떠세요?
아, 무슨 칠월 이십육일. 아, 정식 오픈 날?
네.
신의 탑 새로운 세계.
네, 맞아요.
그럼 그날 그거 같이 하던지.
근데 그거 모바일 게임이에요?
네, 맞아요.
어, 어디서 할 건데?
우리 집에서 하던지.
예!